닥치고 구석에 가서 서 있어. 혹시 탈출할 생각이었다면 접는 게 좋아. 이쪽 보지 마, 파라. 날 봐라. 날 보라고. 장난인 것 같나? 어? 날 상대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? 장난은 끝이다.
너네 쏘지롱.
일 분도 안 남았다. 이러다 끝난다. 어서 움직여.
개나 소나 또 빼야 씨.
레이더 드론 준비 완료.
존나 세네 씨발.
적을 찾았다. 아군이 우세하다.
오!
왜 죽었지 저희?
적인 줄 알았네.
내가 마치
세니 죽.
클레임 클레이머구나.
적을 주동권을 뺏긴다.
It's mean I want to kill. I want to kill. 똥마려 means I want to kill. 우와 뭐야 이거?
<laughs> 아 씨발. 아니 무슨 총으로 터뜨렸는데 이렇게 막 크게 터지냐?
아 씨발.
아! 아 씨발! <laughs> 씨발 깜.
세이님 제가 세이님 살림.
님 대신 죽어준 거예요. 알겠어요?
인정.
야 잠깐만.
형아, 잘 가? 갔구나.